저렴한 PC방 대리 업체를 찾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gamster로 연락주세요. 양발을 달고 레알에 쓸 수 있어 인기가 많았던 1차 모먼트 우고산체스 같은 경우 진짜 좋은 스탯을 보유한 선수지만 개인기가 삼성이라 힐트볼러를 쓸 수 없다. 하지만 오늘 저는 우산으로 힐트볼러를 쓸 겁니다. 가보자이. 오늘 사용할 선수는 모먼트 우고산체스 은카. 겨자맛 속력과 슈팅 스탯을 보유한 선수이며 높은 드볼민벨은 물론 강뚝과 어울리는 헤더, 점프 스탯까지 보유 중이다. 자, 그럼 행복 피파 해볼까? 자, 우선 헤더부터 볼게요. 우산 위치 보고 램파드로 크로스를 올리면 쉽게 득점 가능. 사이렌을 키자마자 스루. 박스 안 힐트볼롤? 이건 못 참지. 겨자 맛 속가를 이용한 퍼터. 속가 보정 없이 못 잡을 거야.
Baila mi amor, tengo la grande fortuna.
퍼터 한 번으론 아쉽죠.
Baila que baila
새로 오픈한 육상 온라인이에요.
tengo la grande de estar en tu corazón.
파워슛 맛만 볼까? 골망이 뚫리진 않네요. 자, 이제 돈슛 위주로 가볼게요. 퍼터를 쓰고 쭉 달리다가 그냥 자신있게 때려주면 끝. 논스톱 슛을 써야 하는 이유. 멋있잖아.
Pa' arriba, pa' abajo, pa' el centro. Adivina qué es lo que yo derecha pa' dentro.
천천히 사이드를 열어주고 CS 패스를 사용해보아요. 제또디는 많이 쓰진 못했습니다. 이런 슛 맞으면 상대가 탈주하거든요. 모먼트 우산은 딸깍 메타 최고의 격수였어요. 개인기 사성으로 힐트볼롤도 장착했고 헤더는 사이렌을 키면 막을 수 없었어요. 슛이랑 속도는 말해 뭐해. 만나면 지읒대는 거야.